안녕하세요. 이춘호 법사입니다. 오늘은 자진모리 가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진모리 고장은 역시 아까 앞전에서 세마치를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세마치와 자진모리와 이렇게 같이 겸해서 가락을 때려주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원래 자진모리는 가락이 개개개 개개개 개개개개 갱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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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만 덩기 덩기 덩띠 덩기 덩기 덩 따꾸 땅 따꾸 땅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덩기 덩기 덩 따꾸 땅 덩 따꾸 따꾸 덩 따꾸 땅 다다다다다다 땅 따꾸 땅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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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래서 항상 이 장구나 이 가락은 덩기 덩기 덩 따궁 땅 덩기 덩기 덩 따궁 땅 덩 따궁 따궁 덩 따궁 땅 이렇게 덩기 덩기로 시작을 해서 덩기 덩기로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진모리는 배우기 쉽게 덩기 덩기 덩 따궁. 그래서 원래 북문에서는 이 가락이 캐갱 캐갱 캥 깨개갱 캥 깨개깨개 캥 깨개갱 캐개개 캐개개 캥 깨구개 캥 깨갱 깨갱 깨구갱 캥 깨구깨구 캥 깨구갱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만 가지고 칠 때는 캐갱 깨갱 캥 깨개개 캐개개 캐개개 캥 깨개 캥 깨갱 깨갱 깨개개 캐개개 캐개개 캥 깨구개 이렇게 때리지만은 이 양고장하고 맞춰 쳐야 되니까 상당히 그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걸 이 자진모리에 대해서 구별을 확실하게 해주세요. 캐갱 캐갱 캥 깨갱 쉬어줘야 돼. 쉬어주는 데서 숨 쉬는 그 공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캐갱 캐갱 캥 깨갱 캥 깨구 깨구 캥 깨구 이렇게 이 덩실덩실 스냅을 주라는 게 뭐냐면 이 가락은 흥이 나야 돼요. 가락이 흥이 안 나면, 흥이 없으면 놀 수가 없어요. 노는 사람이 흥이 안 나요. 그래서 무의미하게 쳐주면 절대적으로 흥이 안 나는 거예요. 상대방 노는 사람들.
그래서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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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놀게끔. 그래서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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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땅 땅 덩기 따다 땅 땅 땅 덩기 덩기 덩 이렇게 했는데, 조금 쉬운 저기로 이렇게 듣기가 좋은 저기로 이렇게 하려면 캐갱 캐갱 캥 깨개갱 캥 깨개개 캥 깨개갱 캐개개 개개개 캥 깨개갱 이렇게 하시는 것이 더 쉬워요. 그래서 조금 처음에 이게 시작할 때는 힘을 줘서 조금 이렇게 하고 나중에는 천천히 가더라도 캐갱 캐갱 캥 깨개갱 캥 깨개개개 캥 깨개갱 개개개 개개개 캥 깨개갱 캥 깨갱 깨갱 깨개갱 캥. 그래서 이거를 연마를 하실 때에는 그냥 자기도 어깨춤이 흥이 나고 어깨춤이 나오도록 이렇게 천천히 때려주세요. 그래야지만이 장단이 맞지. 그냥 뭐 무의미하게 뭐 개갱 개갱 갱 개갱 갱 갱 갱 갱 이렇게 친다고 해서 흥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띄워줄 때 띄워주면서 그걸 천천히 가락을 맞춰줘야 흥이 나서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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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추는 춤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런 춤에 맞춰주는 거고, 덩실덩실 하면서 이 뭐 고도 풀고 뭐도 풀고 뭐 이렇게 할 때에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마찌와 이 자진모리는 거의 같은 가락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맞춰서 쳐주시면은 상당히 좋은 가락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손하고 손목이 완전히 풀려서 자기가 잔가락을 좀 치더라도 정확하게 잘 잔가락을 놀리고 치고 할 수 있도록 연마를 계속해서 이 손하고 손가락을 가지고 손이 풀려야지 이 팔로는 절대 못 치는 거예요. 맛있는 가락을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자진모리에 대해서 개개 개개 갱 개구 갱 개개개 개개개 갱 개개개 갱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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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개개 개개개 갱 개구개 개개 개개 공 개구개 갱매 갱개 갱 개구개 갱개 갱개 갱 개구개 개개개 개개개 갱 개구개 이거를 계속 하면서 자기가 이 입으로 하면서 징을 아직 안 떼드리더라도 한번 흥을 이렇게 가져보시라는 얘기예요. 갱갱갱갱 갱 개구갱 갱 개구 개구 갱 개구갱 개개개 개개개 갱 개구갱 갱개 갱개 갱 개구갱 갱개 갱개 갱 개구갱 개개개 개개개 갱 개구갱. 그래야 리듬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덩실덩실 힘을 줄 때는 힘을 주고 풀어갈 때는 풀어가고 이런 저기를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구변을 완전히 익혀놓고 구변을 가지고 캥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시범을 보면서 했습니다만은 덩실덩실 선생님들이 치고 놀고 이렇게 하게끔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가락을 가지고서 이렇게 연마를 하셔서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